부대찌개집을 갔는데 갑자기 오빠가 치즈사리 하나 주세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부대찌개는 모짜렐라 치즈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체다로 그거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근데 치즈사리를 시키길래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부터 진짜 소름이 끼쳐서 사이코패스인 줄 알았는데 한 장이면 그거를 그 부대찌개에 넣어야 되잖아요. 자기 앞접시에 놓는 거예요, 그거. 너무 깜짝 놀라시죠? 안녕하세요. 비만계 이나영 원빈 커플. 저는 개그우먼 신기루입니다.
네, 신기루 남편 지성길입니다.
밥상 위엔 신기루, 밥상을 지배하는 자 신기루 인사드립니다. 턱에 쌍꺼풀 좀 했어요?
두 분 연애 얘기 좀 해주세요. 좀 어떻게 만나셨는지.
제가 되게 덩치 큰 남자를 좋아해요. 뚱뚱한 남자를. 저는 딱 이제 보자마자 첫눈에 반한 거예요. 너무 뚱뚱하니까. 너무 뚱뚱한데 키도 크고. 그리고 이목구비가 눌리지 않았고. 이렇게 보기 좀 드물거든요.
그때는 한 185에 한 140 정도 나갔을 거예요. 아, 저는 좀 보고 저랑 좀 닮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그리고 귀엽고. 그때 맞았어요, 저랑 식성이. 피자 뭐 이런 거 좋아하고 뭐 고기를 먹어도 조금 약간 기름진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거의 뭐 저랑 비슷한 사람이 별로 없는데 맞더라고요. 그래갖고 자주 어울리게 됐죠.
의뢰해 주신 분 누구신가요?
오늘은 제가 약간 사기 결혼인 것 같은 게 맛있는 거 좋아하는 거 같이 먹고 이게 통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속궁합만큼 중요한 게 식궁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맞아서 결혼을 한 거거든요. 근데 식성이 안 맞아요. 아까 되게 식성이 잘 맞는다 그랬잖아요. 그거는 그냥 저랑 사귀려고 약간 먹은 거고 진짜 안 맞는 게 연애할 때는 정말 끝까지 먹었어요. 눈이 감길 때까지, 눈 감기 전까지 먹고 막 이랬는데 결혼을 해서는 먹다가 흥이 안 나는 게 먹다가 어느 순간 자기 좀 누워 있는데요. 그리고 더는 못 먹겠대요. 그러면은 사람이 이게 그 오르가즘처럼 뭐가 확 올랐다가 저는 이제 거기서 딱 현타가 오는 거예요. 이제 연애 때 그 초밥 먹을 때 접시가 <laughs> 계속 쌓이니까 이제 얼굴을 못 볼 정도로 쌓여가지고
서로 얼굴을 못.
우와.
대박이다.
되게 애틋할 때였는데 서로 바라보진 못하고 초밥 접시 그 중간에 두고 막 그랬던 적도 있고 그리워요 지금. 그런 호시절이죠, 호시절.
아, 근데 저도 잘 먹어요. 지금도 뭐 못 먹는 게 아니고 치킨 한 마리 먹고 뭐 밥 두 공기씩 다 꼬박꼬박 먹고 하는데 예를 들어 술을 먹으면은 그러니까 술 매 차마다 안주가 다 바뀌어야 되고 대충 먹는 건 하나도 없으니까 밥 먹다가도 배달 앱 보고 있고 막 이러니까 <laughs> 조금 못 먹겠더라고요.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아요. 많이 먹지 않고 약간 미식가죠. 대식가보다는 미식가고 음식을 즐기는 사람이지 막 식탐이 많거나 이런 사람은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아니, 그 밥 먹다가 이거 보면은 그게 뭐 그게 식탐이 많은 사람이.
저는 밥 먹다가 그 마가 뜬다 그러죠. 먹다가 뭘 끊기는 게 되게 싫어해서 이거를 먹고 있으면 다음 안주를 미리 해서 내가 이걸 그만 먹고 싶을 때 그게 와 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어허.
근데 그것도 되게 안 맞는 게 전 되게 체계적으로 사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예를 들어서 베트남 음식점에서 그냥 쌀국수 하나랑 짜조를 시켰어요. 그건 왜? 그게 식사가 메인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일단 시켜놓고 먹잖아요. 이거 다 먹으면은 뭘 바로 갖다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또 기다려야 되고 1시간 30분 이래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계획이 너무 없는 것 같고, 근데 오빠는 그거를 저한테 막 음식에 집착을 하는 사람으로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을 하니까 그거는 되게 당연한 거거든요.
아. 음. 섭섭하지.
저는 오히려 제가 격 있게 먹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음식에 대한 이 접근이 일반 사람하고 틀린 것 같아요. 정말. 이걸 먹었으면은 뭐 다른 걸 꼭 먹어야 되고 요걸 먹다가 뭐가 생각나면 생각나는 걸 항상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먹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치킨 먹다가 이거 비빔면이 살짝 먹으면 같이 맛있겠는데 그러면서 그걸 또 먹다가 면을 먹었으니까 또 뭘로 입을 헹궈야 되겠는데 이러면서 자꾸 늘어나니까.
오징어 통찜 너무 맛있겠다.
오징어 라면,
아, 뭔가 맥은 이어지지 않아요?
아이스크림, 과자 참치 소스.
아, 이게 한 끼야.
이게 한 끼에?
좀 세네.
식비가 혹시 조금 많이 드시겠다. 어느 정도일까 좀.
그래도 한 400? 400, 500은 쓰는 것 같아요.
재료 좋은 거 많이 써요. 그래서 저는 많이 써도 좋죠.
제가 음식을 신경 쓰는 이유는 적어도 우리가 버는 돈에서 먹고 싶은 건 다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럼.
뭐 신인 때처럼 아, 등심 먹고 싶은데 미국산 먹어야 되고 이런 건 아니니까 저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누릴 수 있는 그냥 최고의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신중한 거거든요. 근데 오빠는 거기서 대충 먹자.
음.
전 대충 먹자는 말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 그치.
대충 먹자, 아무거나 먹자.
아무거나 너무 싫지. 음.
그러려면 왜 돈을 벌고, 그럼 여자도 아무 여자나 만나지 왜 나 같은 미인형을 만나서. 그렇잖아요. 싫은 거를 막 계속 하니까 그게 되게 스트레스더라고요.
그치.
엄청. 왜냐면은 섹스는 하루에 뭐 몇 번씩 하는 게 아니지만 밥은 삼시세끼를 먹잖아요. 근데 이게 끼니 때마다 식성도 안 맞고, 아, 난 그만 먹을래, 배불러 이러니까 좀 그런 부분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갑자기 변화했어요?
아니 근데 저도 정말 많이 먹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맞춰주다 보니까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억울해,
아, 소화가 안 돼.
지금 살도 좀 그렇게 해서 빠진 경향이 있어요.
아, 과부하가 왔어.
지금 몸무게 여쭤봐도 돼요?
지금 재본 적은 없는데 110에서 115 나갈 것 같아요.
아이고, 아까
많이 빠지셨다.
조금 음식 줄이고 하니까 뭐 속도 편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조금씩 이제 줄이자는 그런 건데
140이었는데. 음.
진짜 건강해요. 근데 아프다고 뭐 이래야지 또 그만 먹어 뭐 좀 조절하자 이렇게 할 텐데 건강 프로 나가면 얼마 전에 셀룰라이트가 없대요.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니요, 나갔다 왔는데 셀룰라이트가 없대요.
진짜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말은 못 하겠어요.
그래서 지금 혈압도 없고 콜레스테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건강 프로에서 하차했어요, 지금.
먹고 싶은 건 먹되.
아, 정말.
진짜로.
먹는 건 그래서 뭐 저도 뭐라고는 안 해요.
뭐라고는 안 해요, 진짜.
네, 항상 뭐 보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하니까.
저한테 먹지 마, 그만 먹어 이런 얘기는 안 해요. 먹어 먹어 하고선 저 혼자 막 먹고 있으면 이게 흥이 안 나거든요. 음식을 급하게 먹어요. 그리고 약간 식탐이 있어서 음식을 허겁지겁 먹어요.
아, 혼자 빨리 먹는구나.
저는 이제 천천히 요것저것 먹고 그러면 본격적으로 먹으려고 하면 다 먹은 거예요. 그러면 식당에서 사람들이 볼 때 나는 계속 이러고 있고 오빠는 계속 이러고 있으면 남자가 뭐 어디 끌려온 사람처럼 이러고 있고 나만 계속 이러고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신용이라도 해라. 그래서 젓가락 그냥 계속 이렇게만 하고 있어라. 그리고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하고. 근데 그것도 옛날엔 해줬거든요. 연애할 때는. 근데 지금은 안 하더라고요. 술을 먹으면 연애 때는 그만 먹어야지 할 때까지 그때는 있어줬던 거예요. 제가 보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는 제가 이제 잡은 고기죠, 제가. <laughs> 이런 말 되게 싫어하는데 아무튼.
아니 <laughs> 와인을 먹으면 한 3, 4리터 먹는 것 같아요.
와인을 누가 리터로.
좀 취하더라고요, 그것도. 그거 많이 취하더라고요.
아유, 취하죠.
못 버티죠, 그럼 어떻게.
그러니까 와인도 아까운 거예요. 와인을 또 무슨 음료수처럼 마셔요. 되게 근데 와인은 약간 음미하면서 먹어야 되고 좀 천천히 먹어야 되고 뭐 이래야 되는데 그냥 빨리 한 병 그냥 원샷으로 막 먹어버리고 잠드니까 와인도 아깝고. 물론 술이 몸에 안 좋은데 그걸 많이 먹어라 이게 아니라 술을 못 먹어도 되는데 좀 천천히 마시면 나랑 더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냐 이런 얘기지. 뭐 음식도 그렇고.
근데 지금 신기루 씨 엄청 심각해.
진짜 핵진지.
아니, 한 번 먹을 때 그 4, 5병 먹고 뭐 두세 시간 먹으면 뭘 어떻게 더 보내, 시간을.
아주 날씬쟁이인 척하고 얘기하네.
아니, <laughs> 아니고.
아니 이런 게 너무 싫지 않아요? 누가 보면
1차 하고 와서 그렇게 먹는데 어떻게 뭘 더 이상 뭘 자기 직전까지 먹을 순 없잖아.
아니 옛날엔 자기 직전까지 자면서도 드셨어요. 자면서도 자다 일어나서도 먹었던 사람이고.
아, 근데 나도 지금 못 먹는 게 아니잖아. 네가 많이 먹는 거야, 그거는. 그런 건 솔직히 얘기해야지. 식탐 엄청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식탐이랑 오빠 미식가랑은 틀려요.
먹는 것도 숨겨요. 먹는 것도 숨겨요.
그런 얘기.
맛있는 거 혼자 숨겨놓고 먹으니까 살 찌는 거예요. 정말로 그 소고기. <laughs>
기가 차네요.
표정 봐, 표정 봐.
<laughs>
제가 이제 어디 나가려고 하다가 뭘 놓고 가서 바로 들어갔어요. 근데 춤추고 있더라고요. 그 음식 먹을 생각에. 그 고기 이렇게 꺼내놓고. 뭐 정말.
고기 같은 경우는 이건 솔직히 얘기할게요. 고기는 정말 귀한 게 고기를 이렇게 모듬으로 보내주셨는데 소 한 마리에 200g도 안 되는 정도의 부위가 있어요. 그 새우살인데 새우살보다도 그 아래에 있는 이름도 없어요. 정식, 그러니까 이게 소를 잡는 곳에서만 해주는 거예요.
그럼 나도 먹어봐야지. 그런 건 넣고 혼자 숨겨놓고 먹는 건 아니지.
오빠 인생. 오빠는 저한테 자꾸 식탐 식탐 하는데 저는 맛있는 걸 조금씩 먹는 사람이고 오빠는 눈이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어.
오빠는 기본적으로 이제 음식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한 예절, 매너가 또 굉장히 없어요. 또 여러 사건들이 있는데
어. 아, 보자.
인천 부대찌개 사건.
부대찌개집을 갔어요. 부대찌개집을 갔는데 갑자기 오빠가 치즈사리 하나 주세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부대찌개는 모짜렐라 치즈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체다로 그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가지고 근데 치즈사리를 시키길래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부터 진짜 소름이 끼쳐서 사이코패스인 줄 알았는데 한 장이면 그거를 그 부대찌개에 넣어야 되잖아요.
음.
자기 앞접시에 놓는 거예요, 그거. 너무 깜짝 놀라시죠?
자기도 시키면 되잖아요. 갑자기 정색을 하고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게 치즈 한 장이 이게 화낼 일인가. 정말 소리 지르면서 싸웠어요. 그래서.
진짜?
인정을 안 하고 그러게 내가 생각이 짧았네. 두 개를 시킬 걸 아니면 아 여기다 넣었어야 되는구나가 아니라 뭐가 어떠냐.
그치, 그치. 그럼 되는 건데?
너도 시키라고. 뭐 이거 시키면 되지. 그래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저는 그게 지금까지 연애하고 결혼할 때까지 제일 충격적인 일이에요.
어, 섬세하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흥분했는데 이거랑 유사한 사건이 정말 이거는 보도 듣도 못한 일이지만
가평 감자전.
그 가평의 계곡에 갔다가 감자전이랑 도토리묵이랑 막국수랑 이렇게 세 개 시켜가지고 먹었을 때였던 것 같아요.
아우. 오.
근데 제가 그때 일 때문에 뭐 이렇게 인터뷰로 전화를 하는 게 있어가지고 5분 10분 통화를 하고 왔는데 이 사람이랑은 만나면 안 되겠다 했던 게 딱 봤는데 감자전이 테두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삼합이지, 삼합.
자기가 다 먹고 어느 정도 남은 거를 통화하러 가길래 저도 그거 먹었어요. 어차피 먹던 거니까. 근데 그게 없다고 들어와갖고 승질을 내는데, 아, 그럼 더 시키면 되잖아요.
거짓말입니다. 아니에요. 저는 그러니까 자꾸 이런 식의 치즈도 더 시키면 된다. 감자전도 더 시키면 된다. 맛있는 걸 뻔히 아는 거예요. 자기도 그리고 이걸 먹으면은 <laughs> 매너가 아닌 거를 알아요. 근데 알면서도 그렇게 먹는 게 식탐인 거예요. 이걸 식탐이라고 그러죠.
그치, 그치.
식탐. 근데 항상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맛있는 걸 혼자만 먹으려고 해요.
어.
정말 이런 얘기는 안 하려고 그러는데 고깃집에 가잖아요. 비계 많은 부분은 뭐 구워져 있는 거를 어떤 거 집으면 째려보는 상황이 있어요. 그거 먹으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런 사람이 무슨 식탐을. 저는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어요. 식탐은 난 없어. 정말 이제는.
아니 이거 시청자들도 그러겠다. 쟤는 둘 다 식탐이 없다는데 왜.
너는 있지.